여러분, 스크린 속 냉철한 장교 리정혁을 기억하시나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만날 현빈은 카메라 밖, 현실 속의 인간 김태평입니다. 화려한 배우의 모습 뒤에는 규칙적인 생활, 철저한 자기관리, 그리고 놀라울 만큼 단단한 습관이 숨어 있습니다. 매일 아침 6시에 시작되는 루틴, 단백질 위주의 식단, 그리고 꾸준한 웨이트 트레이닝과 필라테스. 이 모든 것이 바로 현빈 체력의 비밀이자 20년 넘게 정상의 자리를 지켜온 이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잘 몰랐던 현빈의 하루 루틴, 그가 선택한 건강한 식단, 그리고 완벽한 몸매를 유지하는 운동 비결까지 전부 분석해보려 합니다. 스크린 밖 진짜 현빈의 삶, 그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뒤 배우 현빈은 놀라울 만큼 소박하고 균형 잡힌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화려함보다 가족, 건강, 그리고 평온한 삶의 조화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결혼 전의 현빈은 대부분의 시간을 촬영 현장에서 보냈습니다. 긴 일정이 끝나면 집에 돌아와 영화를 보거나 조용히 휴식을 취하며 에너지를 충전하곤 했죠. 그는 요리를 자주 하지는 않지만 좋아하는 음식을 즐기며 하루의 피로를 푸는 순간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러나 2022년 결혼 이후, 그리고 아들의 아버지가 된 지금 2025년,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현빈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의 제 일상은 온통 아들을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하루 일찍 일을 마치고 집에 가서 아이와 노는 시간이 가장 행복해요. 이제 그의 하루는 운동, 가족, 그리고 아이와 함께 보내는 시간으로 가득합니다. 아들과 놀아주는 것이 최고의 운동이자 힐링이 되었고, 그는 일보다 가족이라는 인생의 새로운 우선순위를 세웠습니다. 아내 손예진과의 결혼 생활 또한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수백억 원대의 자산가이지만 서로 가사를 분담하며 평범하고 따뜻한 부부의 일상을 살아갑니다. 현빈이 요리를 하면 손예진이 설거지를 하는 식이죠. 그들은 화려한 파티보다 집에서 함께 보내는 조용한 시간을 더 소중히 여깁니다. 이처럼 현빈 부부는 부유하지만 소박한 스타 커플로 불립니다. 그는 외적인 부보다 내적인 평온과 건강한 신체를 진정한 행복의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좋은 체력은 좋은 연기를 만든다 는 그의 철학은 20년 넘게 정상의 자리를 지켜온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현빈은 어떻게 이 놀라운 체력과 균형 잡힌 몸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지금부터 그의 식단 관리와 운동 비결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배우 현빈의 완벽한 몸매와 강인한 체력은 단순한 타고난 유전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꾸준한 자기관리와 절제된 생활 습관의 결과다. 그는 먹는 걸 정말 좋아한다 고 솔직히 밝히지만 동시에 몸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는 신념으로 늘 일정한 식사 시간과 규칙적인 루틴을 지킨다.
평소에는 엄격한 다이어트를 하지 않지만 작품을 앞두고는 1에서 1.5개월 동안 단백질과 복합탄수화물 중심의 식단으로 철저히 몸을 관리한다. 그의 하루는 닭가슴살 소시지와 달걀 흰자, 통밀 토스트로 시작해 단백질 스무디, 닭가슴살 구이와 현미밥, 연어 샐러드, 그리고 운동 후 단백질 쉐이크로 이어진다. 저녁에는 다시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로 마무리하며 하루 5끼 이상의 소량 식사로 혈당을 안정시키고 에너지를 일정하게 유지한다. 그는 채식주의자는 아니지만 패스트푸드와 단 음식을 철저히 피하며 배우로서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건강을 유지한다 고 말한다. 운동에 있어서도 현빈은 철저하다. 일주일에 5에서 6일, 하루 2번, 오전과 오후 운동을 하며 유산소와 근력, 기능성 트레이닝을 균형 있게 병행한다. 특히 액션 영화나 군인 역할을 준비할 때는 등과 어깨 근육을 집중적으로 단련해 균형 잡힌 체형을 유지한다. 그의 운동 루틴은 30에서 40분의 HIIT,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과 코어 서킷으로 시작해 크런치, leg raise, Russian twist, 플랭크 등 8가지 동작을 반복하는 방식이다. 이후 데드리프트나 숄더 프레스 같은 근력 운동으로 마무리하고 때로는 수영, 킥복싱, 줄넘기 등 다양한 활동으로 몸을 단련한다. 그는 운동은 단지 몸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단련하는 시간이라고 말하며 요즘은 아들과 함께 뛰어놀며 체력을 유지한다고 한다. 이처럼 현빈의 식단과 운동은 극단적인 관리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루틴이다. 먹을 때는 즐기되 스스로를 통제하고 쉴 때는 쉬되 운동을 빼먹지 않는 태도는 그를 20년 넘게 정상의 자리에 머물게 한 원동력이다. 완벽함보다 꾸준함을 선택한 남자, 현빈. 그의 절제된 일상 속에는 한 배우로서의 프로의식과 한 아버지로서의 책임감이 함께 숨쉬고 있다. 이렇게 보면 현빈의 삶은 단순히 완벽한 외모나 명성을 위한 관리가 아니라 자신과의 약속을 지켜온 한 남자의 꾸준한 여정입니다. 그는 매일의 작은 습관으로 스스로를 단련하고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과 균형을 찾아갑니다. 카메라 앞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배우지만 그 이면에는 가족을 사랑하고 건강을 소중히 여기는 평범한 사람 김태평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보셨듯이 현빈의 진짜 매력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그의 일상, 식단, 그리고 운동 루틴 속에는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진심과 열정이 담겨 있죠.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작은 영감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현빈의 어떤 모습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